와, 님들 안녕? 심천잡스가 새로 가지고 온 숄더백이라 그래야 되나 크로스백이라 그래야 되나, 암튼 그거예요. 여러분들이 아는 그겁니다. 가격은 얼마? 14,900원. 개 저렴하죠? 와, 진짜 개점. 한번 보여줄게요. 자, 퀄리티를 한번 보자고. 물론 진짜 가죽은 아니야. 이게 진짜 가죽이면 뭐, 한 돈 10만원 줘야지. 아니, 돈 10만원까지는 아니고 아무튼 뭐 메이커 달려있으면 이게 얼마다? 80만원이다. 메이커 안 달려있으면 심천잡스건 얼마다? 14,900원이다. 퀄이 진짜 개쩐다. 짱이다. 빵꾸 똥꾸다. 응? 제가 진짜 열심히 배달해 드립니다. 요거 여기다 딱 걸고 여기다 딱 걸고, 응? 어떤 느낌인지 알지? 우린 다 아니까. 어? 25cm, 25cm 정도 되겠네 딱. 어? 아이패드 정도 딱 넣고 다녀도 되겠네 딱. 어? 지갑, 우산, 여러분들 필요한 거 뭐 이것저것 딱 넣고 옆에다 크로스백 딱 매면 그냥 간지 끝, 폭풍 끝. 어? 개발, 세발, 네발 끝. 사시면 되겠습니다. 14,900원입니다. 내 얼굴이 다 가려져요. 내 얼굴이 이렇게 작아요, 여러분.